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일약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구월 십팔일 십오 시 영이 분 제가 구월 이일 날 여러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한 차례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주요 정보를 한번 공유 드린 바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어떤 거냐면, 이 시장에서는 정보, 추가로 재료, 그리고 시황, 요 삼박자가 골고루 맞아떨어져야 주가는 정말 엄청나게 폭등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그리고 제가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또 뜨면 영상을 통해 공유를 드리겠다 말씀을 드렸고, 바로 오늘이 그날이에요. 오늘 제일약품 초대형 호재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차원이 다른 내용의 초대형 호재가 나왔고 주가 정말 미친듯이 폭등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정보를 공유 들어보니까 그전에도 또 다른 종목도 저 공유를 드렸어요. 이 받아보신 분들하고 안 받아보신 분들하고 차이가 너무 크게 나서 요거는 진짜 모든 분들이 받아볼 수 있게 제가 오늘 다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냐면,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상위 일 퍼센트가 받는 정보다. 그죠? 직접 기업 방문도 하고 실사도 진행을 하는 그 여의도에서 구축해 놓은 자료예요. 제 말씀, 제 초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얘기를 영상을 보고 그냥 운 좋게 매수하셔서 수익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난 분들 있어요. 그런데 다른 종목 가서 그대로 까먹습니다. 근데 받아보신 분들은 어때요? 수익률이 몇백 프로 이상이에요. 제가 그거에 대한 자료로 허락을 받고서 요 자료를 받았거든요. 요거 감사합니다. 요 있죠? 만년 마이너스만 나도신 분, 나신 분이 정보 받아보시고 팔백삼십 퍼센트. 그쵸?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부자들은 의심하고 항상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하려고 하죠. 근데 다, 다른 사람들은 안 봐요. 이거를. 아무리 공유 드린다고 해도. 어, 호재 있네? 사야 되겠다. 이거 안 올라가면 네 탓이야. 이래요, 그냥. 이 안에서 주가가 흔드는 건 모르고. 그죠? 여러분들, 제가 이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다 받아보시라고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일이에요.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거 나는 혹시 받아볼 수 있을까? 뭐 이런 걱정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제가 이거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올바른 길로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진짜로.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정말 그 요새, 요새는 뭐 주식으로 돈, 돈 좀 벌었다고 막 주식 강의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강의료가 뭐 보니까 유료 강의가 뭐 팔십만 원, 백오십만 원 막 이래요. 그런 거 강의 들으신 분들 꽤 많아요. 강의 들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나신 적 있으세요? 제 주변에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제가 주식 이십 년 넘게 할 때 동안. 여러분들 돈을 버는 방법이 있으면 자기가 자기가 주식으로 돈을 벌면 되지. 왜 그거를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강의를 합니까? 그게 이해가 되세요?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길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주식은요, 경험을 해보시고요. 많은 책을 읽을 필요도 없어요. 경험을 해보시고 시장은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구나, 흘러가는구나. 뭐죠? 정보.
재료, 시황 이런 식으로 흘러 들어가니까 주가는 상승하게 되, 되고 그 뒤에 나오는 게 뭐예요? 세력, 큰 손들 주가를 막 미친 듯이 흔들어요. 가짜 뉴스도 막 띄웁니다. 찌라시도. 여기서 다 털리는 거예요. 이거 모르는 구십구 퍼센트가. 그죠? 항상 그런 거예요. 항상. 이게 사이클입니다. 이 시장 구조만 정확하게 알면요, 시장에서 돈을 잃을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제일약품 정말 좋은 기회가 왔거든요. 정말 좋은 호재로 주가 엄청나게 폭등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수익에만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이게 왜 이렇게 오르고 왜 이렇게까지 되는가 공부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냥 내가 주식하면서 내 인생을 좀 바꿀 수 있다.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그냥 바라보시면 돼요. 그냥 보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정보 보면서 대입해서 그렇게만 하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향후 몇 년 뒤에는 엄청난 투자자가 돼 있을 겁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제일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케이비에이, 케이비운용 에이아이 로봇 이티에프 순자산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 원에서 못해도 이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어, 되게 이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삼천 퍼센트 상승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 퍼센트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무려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팔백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